6월 18일 10시 17분 진짜 항저우에서 마지막 날을 맞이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머물렀던 숙소고요. 그러면 오늘 하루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I'm faster than the wind when you're at the door. And I can't let you go. Old memories, so sweet. Let's just find a place under the stars.
在拍视频吗？
你好。
你在拍视频吗？
听不懂。 각자가 느끼는 중국의 모습은 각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느꼈던 중국의 처음의 이미지는 뭔가 되게 시끄럽고 사람이 많고 그리고 뭔가 어딜 가나 공사를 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개발도상국의 이미지에 가까웠어요. 지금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북경이라는 이미지가 현재도 그러한 이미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곳 상하이와 항저우에 5박 6일 동안 있으면서 느꼈던 중국의 모습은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중국에 대한 이미지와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요. 어느 지역을 가면 굉장히 동양적인 모습을 지니고 있는 곳이 중국이었고, 또 어느 한 동네에 가면 유럽이라고 착각할 만큼 서양적인 모습을 지니고 있는 지역이 중국이었어요. 또 어느 지역을 가면 완전 현대적인 모습을 지니고 있는 중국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여행 일정이 점점 길어질수록 중국에 대한 이미지를 어느 한 단어로 정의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더라고요. 여기는 상하이에서 동양의 미를 느낄 수 있는 예원이라는 장소인데요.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저도 추천하는 예원을 즐기는 방법은 낮과 밤에 모두 오는 거예요. 낮에 올 때는 기념품 샵과 상점들이 많이 열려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밤에 올 때는 아무래도 경치, 이러한 기와 지붕의 모습의 그러한 야경의 모습을 보는 게 그것만의 또 멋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원은 낮과 밤에 모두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지금 상하이에서 푸동과 푸시를 이제 나누게 되는 그 경계인 강을 따라서 지금 걷고 있어요. 지금 여기 지역 이름은 와이탄이라는 곳인데, 이 와이탄이라는 지역이 유명한 이유가 제 왼편에 보는 것처럼 마치 유럽을 걷는 듯한 그러한 서양식 건물들이 즐비해 있고, 제 오른편에는 그 상하이의 랜드마크 여러 건물들, 고층 빌딩들이 즐비해 있어서 많은 중국인들 이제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관람객들도 많이 여기를 찾아서 사진을 찍는 대표적인 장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상하이를 여행하다 보면 지금 이것처럼 뭔가 서양에 와 있나? 아니면 내가 지금 동양에 와 있나? 라는 착각을 주는 이러한 점이 뭔가 상하이만의 되게 독특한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흔히들 사람들이 중국을 얘기할 때 시민의식을 얘기하고 뭔가 위험하지 않냐, 아니면 뉴스에서 이제 들은 내용으로 뭔가 더럽고 시끄러운 이미지가 많이 부각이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느꼈던 중국의 모습은 한국에서 느꼈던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중국에 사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처럼 정말 여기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래서 중국의 모습도 정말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중국의 모습이 이렇게 다채로운 색깔을 띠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밤인 것 같습니다.
点唱的啊，来啊啊！一份招牌菜来，还有一份肉，稍微等一下，这个，哎，好了，马上就到了啊。
Old memories, so sweet. Let's just find a place.